샌도루 롱 원피스라고 해야 되겠죠? 예, 롱입니다. 종아리를 완전히 덮었고요. 웬만한 분들 복숭아뼈가 살짝 보일 듯 말 듯한 그런 길이감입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리가 이렇게 보면 원피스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. 뭐 여성스럽다, 프리티하다, 네, 섹시하다 이런데 이 옷은 뭐 어떻죠? 네, 멋있어요. 시크하고 편한데 뭔가 품격이 있어 보이죠? 네, 귀티가 나는 원피스예요. 근데 되게 트렌디한 것 같은데 아 저런 건 디자인 오히려 역으로 안 탈 것 같아요. 그죠? 네, 그냥 H라인이에요. 이거를 이제 허리끈을 쪼아면 이렇게 부르종하는데 오히려 그렇게 부르종해서 입는 것보다 이렇게 쪼일 듯 말 듯 하면서 그냥 슬림하게 하나의 그냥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위는 니트고요. 아래는 기능성 소재, 저희가 잘 쓰는 나일론 스판 소재예요. 그래서 속이 비치지 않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굉장히 강렬한 조명을 받고 있는데 속이, 자, 속옷은 흰색을 입으면 조금 이렇게 비칠 것 같은데 같은 우리 검정, 그죠? 속옷은 웬만큼 다 있으니까 요렇게. 그런데 어, 팔 길이, 네, 팔 길이 요런 니트가 텐션이 있으니까 팔뚝살이 조금 더 있든 어쨌든 이거는 프리 사이즈인데요. 예, 육십육 반까지 충분히 입습니다. 여기서 사이즈 제한이 있는 거지 여기서 그렇게 사이즈 제한이 있는 게 아니에요. 여기서. 네, 그래서 프리, 요건 프리 사이즈, 그리고 삼 인치 편차로 해서 라지 사이즈가 있습니다. 자, 요 스커트 부분이 참 매력적이에요. 턱을 툭툭 잡았고요. 네, 주머니가 있습니다. 네, 뒤도 턱 있고, 네, 그래서 밑품이 굉장히 여유로워가지고, 자, 와, 네, 그냥 멋스러운데 너무 편한 거예요. 네, 니트, 니트는 네, 아렌사 소재로 해서 가슬가슬합니다. 보기에도 그렇게 보이죠, 그죠? 예, 비치지도 않고. 요런 거 세탁도 되게 편합니다. 그냥 세탁기에 돌려서 그대로 건조시키면 돼요. 구김도 별로 안 가고요. 네, 샌드로 롱 원피스 되게 멋스럽습니다. 칼라는 원 칼라고요. 네, 요렇게. 작년에 굉장히 아쉽게 팔았어요. 그래서 올해는 조금 준비를 좀 단단히 했습니다. 아쉬운 거는 이제 작년으로 끝. 네, 그래서 올해는 오히려 더 여러분들이 더 받아들이기 자연스럽지 않을까 생각해요. 자신 있는 아이템 샌드루 롱 원피스. 네, 얼른 오세요. 준비했습니다.